반갑습니다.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월 4일 4시 45분에 시작하는 에버턴 대 브라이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에버튼은 휴식기 이후 두 경기에서 1승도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주말 리그 2위인 맨시티 원정에서 승리 못지 않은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득점 1위인 홀란드에게 선제골을 내주며 끌려갔지만 그레이가 팀을 위기에서 구하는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그간 부상으로 빠져있던 칼버트 르윈도 모처럼 선발 출전을 했는데 무파이를 벤치에서 쓸 수 있기에 로테이션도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이튼은 최근 4경기에서 원정승과 홈패배를 반복했습니다. 그로 인해 시즌 초 같은 상위권 성적은 아니지만 꾸준히 유럽 대항전을 노크할 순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단 직전 경기에서 그간 강점을 보였던 아스날 상대로 완패한 것은 아쉽습니다. 미토마의 골이 나왔지만 수비 라인이 흔들린 경기였습니다. 그래도 어느 팀 상대로도 멀티골을 터뜨릴 수 있는 트로사르와 미토마, 랄라나의 공격진은 강력합니다. 휴가를 마친 맥알리스터도 이 경기의 교체라도 출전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브라이턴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선착순 100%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 100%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